남해 미조항에 많은 낚시인들이 모였습니다. 오늘은 전층마니아 클럽 teamjf 회원들이 1년에 한 번씩 토너먼트 경기를 통하여 기량을 뽐내는 자리에 나와 그들과 함께 갯바위에서 전층 낚시의 궁금증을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2인 1조가 되어 어두운 갯바위에 하선을 합니다.
네, 오늘은 전층아카데미 teamjf 회원님들이 1년간의 갈고 닦은 실력을 마무리하는 전층 지존 대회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전층아카데미 teamjf 회원님들은 매월 정기 출조를 거쳐서 매월 우승자를 시상자 1, 2, 3위를 선발하게 되고, 이때 선발된 분들을 다 모아서 이번 11월 달에 전층 지존 대회를 개최를 하게 됩니다. 전층 지존 대회는 토너먼트 형식을 빌어서 진행을 하게 되고요. 4인 1조가 되어서 1조에 4명의 회원님들이 예선전을 3라운드를 거치게 됩니다. 거기에서 예선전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치신 분들이 각 조에서 1명을 선발하여서 준결승에 진출을 하게 되고,
2시간의 경기가 끝나고 개척과 함께 포인트 이동을 합니다.
아, 개도 못 세우고 터졌어요. 개추고기 있습니까?
없습니다. 내가 내리나 안 내리나 안 내린다.
이 자리는 그 제주도에서 오신 김옥중 씨, 2017년도 전층 지존으로 등극하신 분과 그리고 또 대구에서 오신 강보건 씨가 낚시를 하는 자리에 내려서 관전을 하고 있는데요. 조류가 흐르지를 않습니다. 조류가 가지를 않다 보니 뭐 그런 문제인지 모르겠지만은 오늘 오전 조과는 1, 2, 3라운드를 지금 치르면서 조과가 그렇게 지금 나지가 않습니다. 토너먼트 게임이 1시간 1시간 지금 교대로 그 자리를 바꿔서 낚시를 하는 그런 게임이 되다 보니 1시간이란 그 시간이 어떻게 보면 좀 짧은 시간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에 내가 밑밥을 뿌리고 거기에서 고기를 낚아낸다는 것이 참 쉬운 일은 아닙니다. 아니지만은 뭐 보통 토너먼트 게임이 그렇게 또 룰을 정해놓고 이렇게 합니다. 하니까 요번 예선전이 끝나고 난 뒤에 다음에는 준결승전 그리고 결승전 장소를 이동을 하면서 낚시하는 모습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상황은 조류가 흐르지 않은 상태에서 낚시가 참 어려운데 이제 채비를 앞으로 살살 끌어다니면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낚시인들이 지금 막 갯바위를 점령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곳에서는 여기저기서 계속해서 이렇게 밑밥을 뿌리다 보면은 감성돔을 우리가 이렇게 지불을 한다 그러죠. 지나가는 감성돔들이 내 곳에 좀 오래 머무를 수 있도록 그렇게 모아두는 것이 밑밥의 역할입니다. 하는데 이런 자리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밑밥도 그렇게 큰 효력을 발휘를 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생겨날 겁니다. 여기저기서 한 10m, 20m 간격으로 쫙 서서 막 밑밥을 이렇게 뿌리대는데 감성돔도 들어오면은 막 정신이 없을 겁니다. 이런 곳에서 감성돔을 한 마리 참 낚는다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휴일날 많은 낚시인들과 함께 대회를 치른다는 게 어려움도 있지만 모두들 최선을 다해 경기에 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대상 어종이 나오지 않은 가운데 예선 3라운드 경기를 종료합니다. 낚시인이 내린 자리는 흔적을 남기지 않는 것이 진정한 낚시인입니다. 지금 낚시가 끝나고 난 뒤에 낚시를 하다 보면은 밑밥이 많이 흐릅니다. 그것을 지금 뚜레박으로 깨끗이 물청소를 하고 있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조류도 안 가고 제주도 같은 경우는 조류가 원활하게 흘려줘가지고 낚시가 편한데 여기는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포인트 선점을 위해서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
준결승전이 치러지는 장소에 선수들과 함께 내려 그들의 낚시 모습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가위바위보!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준결승전을 치르는 장소에 이동을 했습니다. 준결승전에 올라온 경기지부의 김창권 씨, 그리고 또 경남의 최광복 씨, 그리고 울산의 손석진 씨 세 분이 준결선을 지금 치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낚시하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으면은 스타일이 다 틀립니다. 손석진 씨는 굉장히 좀 멀리 장타를 이렇게 해서 낚시를 하는 스타일이고, 박광복 씨 같은 경우에는 한 15m, 20m 정도, 그리고 또 완전 대조적으로 김창권 씨는 밑밥을 계속 발 앞에다가 이렇게 밑밥을 주고 낚시를 하는 완전 세 사람의 낚시 스타일이 상반된 그런 스타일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낚시는 뒤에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으니까 다 잘 합니다. 견제 동작이라든지 원줄 관리라든지 하는 모습이 다 어느 정도 전층 낚시를 마스터를 한 그런 기분이 들 정도로 낚시를 잘 하시는 분들인데요. 과연 오늘 발 앞에서 그리고 또 한 10m, 15m, 그리고 한 30m 정도의 어느 거리에서 이렇게 입질이 들어올지는 모르겠지만은 지금은 완전 간조 시간입니다. 간조 시간이 되다 보니 조금 뜸한데 소동물이 시작하면은 그 물돌이 시간대가 되면은 입질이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조용한 갯바위가 갑자기 술렁거립니다. 김창곤 씨가 지금 한 마리를 끌어내었습니다. 우와. 이야, 한 마리 준결승전에서, 이야, 발 앞에서 지금 계속 낚시를 하더만은 한 마리를 드디어 끌어냅니다. 와, 멋있다. 크다. 몇 센치?
41.
물이 가니까 그때 딱 고기가 물기 시작했습니다.
준결승전에서는 김창문 씨가 40cm가 좀 넘어가는 한 마리를 낚아서 결승전에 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6시간의 예선전과 준결승전이 끝이 나고 결승전이 열리는 갯바위로 집결을 합니다.
머리에 걸린 빨간 모자, 우리는 좋은 친구들. 국경 넘어 우정을 나눈 사랑 친구들.
자, 결승 진출을 한 세 분입니다. 한 분은 가위바위보로 해서 결승전 진출을 하셨고요. 그리고 42cm, 그리고 한 30cm의 감성돔을 잡아서 세 분이 결승전을 진출을 했습니다.
준결승에서 감성돔 34, 35 두 마리, 참돔 50cm 한 마리, 그렇게 2점, 2점, 1점, 합의 5점으로 해가지고 저 권희님하고 동률을 이뤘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결승전에 지금 꼭 한 마리 잡아가 제가 우승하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전층 기울지 비치에 3비봉돌 하나 달고 바닥층을 중점적으로 노리면서 그렇게.
운 좋게도 가위바위보로 지금 결승전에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꼭 대상을 낚아서 좋은 모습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전층 2B 기울지, 그리고 밑에 조수고무 하나에 B봉돌 하나 물렸고.
준결승에서 42, 37 잡아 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 근데 지금 그래서 5점을 획득했고 저희 드너물 간다 저 회원님께서도 5점을 획득해서 지금 한 마리 낚아서 제가 우승을 해야 되는데 아무튼 열심히 하겠습니다. 채비는 빗지 기울지에 뽕돌은 B봉돌 위에다 하나 채우고요. 바늘은 1m 꺼내다가 G3 봉돌 하나 채웠습니다.
갯바위에서 준비한 도시락을 먹고 잠시 휴식을 취한 뒤 결승전 포인트 선정을 합니다.
자, 지금부터 결승전에 대한 포인트 선정하기 위해서 가위바위보를 하겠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1등! 자, 그럼 결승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네, 결승전 경기는 1시간마다 자리를 이동해가지고 그렇게 진행을 합니다.
오늘은 날씨도 굉장히 찹니다. 그래서 수온이 떨어지고 그리고 또 조류가 가지 않다 보니 오늘 예선전에서도 많은 분들이 또 고기를 낚시를 못하는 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나마 그래도 준결승전에서 고기가 몇 마리가 나와서 모양새는 갖춘 것 같는데요. 그래도 결승전에서 멋진 파이팅 장면을 한번 보고 싶어서 많은 분들이 지금 뒤에서 관전을 하고 있습니다. 낚시는 항상 자기 자신이 낚시를 하고 바다를 쳐다보고 찌를 쳐다보고 이렇게 하는 그런 모습만 자기가 낚시하는 모습을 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은 이렇게 결승전에서 많은 분들이 결승전에 올라온 세 사람의 테크닉을 이렇게 눈여겨보면서 그리고 자신의 테크닉과 이렇게 비교 분석을 하면서 좋은 것은 받아들이고 또 저 사람은 어떻게 낚시를 하는가 하고 이렇게 뒤에서 유심히 관찰하는 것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되는 그런 방법이기도 합니다. 보통 우리가 낚시를 가서 이런 낚시를 해보면은 처음에는 전유동이나 전층 낚시를 이렇게 하다가 고기가 물지 않으면은 아, 내 채비가 뭐가 좀 불안하다, 아니면은 잘 맞지 않는다, 자신이 없다 하는 그런 이유로서 자신이 즐겨하는 막대찌 낚시나 반유동 낚시로 이렇게 바로 바꿔서 보통 낚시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은 전유동 낚시나 전층 낚시, 면사 매듭 없이 하는 이런 낚시를 배우려면은 첫째 그 낚시를 오실 때 자기 호주머니 아니면 가방 안에 있는 모든 반유동 채비를 일절 다 차에 놓아두고 오로지 자기가 배우고자 하는 그 찌 하나만 들고 갯바위에 오셔야만 낚시를 제대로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만 처음 시작부터 시작해서 끝까지 한 가지의 찌로서 내가 밑걸림도 한번 생겨보고, 그리고 내 채비가 조류를 타고 흘러가면서 떠서 가는지 아니면은 바닥에 가라앉는지 이런 것을 하루 종일 낚시를 하면서 터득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전층 매니아 클럽 teamjf에서는 정출을 올 때는 오로지 기울찌로만 사용을 하게 됩니다. 다른 찌로서 이렇게 낚시를 못하게 오로지 기울찌입니다. 이렇게 옆으로 누운 기울찌로서만 낚시를 해야만 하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참 지금 진혁 씨가 견제 동작을 취하고 있는데요. 짧게 아주 부드럽게 잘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조류가 가지 않다 보니 바닥을 더듬으면서 이렇게 낚시를 하고 있는데, 한 30m 정도 캐스팅을 해서는 서서히 앞으로 당겨오면서 끊임없이 초리대를 살짝 살짝 이렇게 움직여주는 그 모습. 조류가 갈 때는 이렇게 흘려줘야 되지만은 지금과 같이 조류가 가지 않을 때는 한 자리에다가 이렇게 계속 머물러 두다 보면은 미끌림이 생기고 하지만은 살짝 살짝 이렇게 감아들이다 보면은 고기가 있는 층을 이렇게 통과할 때는 그냥 초리대 끝이라든지 원줄에서 이렇게 툭 하는 그런 어신을 받아낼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이 뭐 전층 낚시이기도 합니다.
자, 1분 뒤에 포인트 이동합니다. 자, 그러면 2라운드 경기 시작합니다. 파이팅! 파이팅!
결승전 1라운드, 2라운드에서는 지금 잡어 한 마리가 나오지를 않았는데요. 바람은 또 갈수록 더 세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대로 뭐 결승전 또 끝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참 바다라는 것은 알 수가 없습니다. 고기가 잘 나오더라도 이렇게 또 바람이 불고 또 저수온기 때는 뭐 잡어 한 마리 낚시를 못하고 철수를 해야 되는 그런 것이 낚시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은 결승전에서 한 마리라도 좀 얼굴을 보여준다면은 뒤에서 지켜보는 많은 갤러리들이 좀 흥미가 있고 재미가 있을 건데, 잡어 한 마리가 낚이지 않다 보니 굉장히 좀 지루한 그런 시간이 흘러갑니다.
네, 전층아카데미 teamjf는 매월 정기 출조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전층 낚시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항상 오픈되어 있는 자리고요. 정기 출조 시에 참석을 같이 하시게 되면은 갯바위에서 전층 낚시가란 어떤 것이다 라고 박갑출 프로님을 비롯해서 여러 선배님들의 현장 실습 교육이 같이 병행이 되고 있습니다.
버스 드디어 김혁 씨가 한 마리를 잡읍니다. <laughs> 야, 그래도 오늘 결승전에서 처음으로 잡어를 한 마리 내다 보니 <laughs> 갑자기 또 갯바위가 뜨거워지네요.
오늘 전층 낚시 그 지존대에 나와서 지금 갤러리로 나와 있는데요. 제가 나름 낚시를 좀 하면서 저도 좀 한다 생각했는데 남들 하는 걸 이렇게 뒤에서 갤러리로 지켜보니까 좀 또 다른 배울 점이 있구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전층낚시, 낚시에서는 많은 장르들이 있습니다. 반유동 낚시, 막대찌 낚시, 그리고 전유동 낚시, 전층 낚시. 전층 낚시를 아시는 분들은 전층 낚시가 무엇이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금방 하시겠지만요. 전층 낚시를 모르시는 분들은 과연 면사 매듭 없이 하는 낚시인데 그것이 전유동 낚시가 아니냐 하고 반문을 하시는 분들도 솔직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낚시를 해보시면은 전유동과 전층 낚시는 확연하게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고등어 낚시라는 와중에 원줄을 하나락 갖고 가는 그 느낌이 좋아서 현재까지 전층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전층 낚시 매력은 그 바닥에서 미역이 톡톡거림을 느낄 수 있을 때, 그럴 때 다른 낚시에서 느낄 수 없는 거를 느낄 수 있을 때, 그때가 가장 재밌어가지고 톡톡거림을 느끼기 위해서 계속 하게 되다 보니까.
까지 반유동하는데.
해봐. 다시, 다시 해봐. 다시.
전층 낚시는 일본의 K사에서 기울지를 만들어내면서 전층 낚시라는 것을 만들어냈는데요. 이것이 전유동 낚시와 틀리는 이유는 전유동 낚시는 이렇게 직립형의 찌를 사용을 합니다. 면사 매듭이 없이 직립형의 찌를 사용하면서 원줄이 이렇게 90도로 꺾이면서 마찰열이 생기겠죠. 입질을 한다든지 채비가 내려나가는 도중에서도 마찰열이 생기지만은 이 기울지의 특성은 마찰열을 줄였다는 겁니다. 대구경을 만들어서 원줄이 이렇게 수평으로 비스듬하게 이렇게 내려가기 때문에 원줄이 빠지면서 그리고 입질이 들어왔을 때 그 마찰열을 없애면서 입질도 원줄로서 먼저 이렇게 받아내는 그런 낚시가 전층 낚시이기도 하거든요. 그 전층 낚시라는 것은 기울지를 사용한다는 그런 전제 조건이 붙습니다. 기울지를 사용하면서 표층에서부터 바닥층까지 서서히 이렇게 고기가 있는 층을 더듬어 내려가면서 입질을 받아내는 그런 낚시가 전층 낚시인데요. 낚시를 한번 해보시면은 전유동 낚시를 하시는 분들도 보면은 면사 매듭이 없기 때문에 원줄이 잘 빠지는 이런 기울지를 사용하면서도 전유동 낚시를 한다, 나는 전유동 낚시를 합니다 하고 보면은 이런 기울지를 사용하면서도 전유동을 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번 기회에 전층 낚시와 전유동 낚시를 좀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어줬으면 하는 그런 또 바람을 가져봅니다.
바람이 차다 보니, 바람이 차다는 것은 수온이 이렇게 갑자기 떨어졌다는 그런 이유가 될 겁니다. 낚시를 하면서 가장 고기 못 낚는 이유 중에서 가장 큰 이유가 저는 그 수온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뭐 조류, 수온, 물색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그 중에서 입질이 잘 들어오지 않는, 입질을 받아내지 못하는 가장 큰 원인은 수온입니다. 수온이 갑자기 한 0.5도나 1도라도 이렇게 뚝 떨어지고 나면은 고기들은 그 입을 다물어 버리고 깊은 곳 수온이 좀 안정된 그런 곳으로 이동을 하든지 아니면은 은신처에서 꼼짝을 않고 이렇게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결승전에서는 지금 바람도 불고 수온도 내려가고 막 이런 여러 가지 이유에서 과연 결승전에서 한 마리 낚는 모습을 볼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의문이 드는 시간입니다. 그렇게 시간은 흘러가지만 결국은 감성돔은 얼굴을 보여주지 않고 결승전 3라운드를 마치게 됩니다.
가위바위보로 3등까지 올라왔는데 저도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운도 실력이다.
물때가 안 맞는지 날씨가 안 맞는지 고기는 대상어는 만나보지 못했습니다. 이제 1등은 뭐 가위바위보로 결정 지어야 될 것 같고,
처음 지는 데에 참석했는데 정말 떨리기도 하고 아쉽기도 하고 고기가 안 나와서 정말 좀 아쉽습니다.
자, 같은 5점이 되어서 가위바위보로서 오늘의 우승자를 가리게 되었습니다.
안 내면 술래 가위가위보! 다시! 안 내면 술래 가위가위보!
건이 우승!
이 11월 정기 출조 결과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준준우승 대구지부 상가바다님, 준우승 대구지부 사루비아님, 정기 출조 우승 울산지부 스나이퍼 부장님. 자, 준준우승 부산지부 한성우 후탄소, 귀하는 전층아카데미 teamjf 2018년 전층지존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준우승 대구지부 진혁 드넓은 바다, 이하 문화는 같습니다. 우승 경기지부 김창권 권희, 귀하는 전층아카데미 teamjf 2018년 전층지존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18년 11월 18일 teamjf 회장 강찬식 개독. 2018년 전층지존대회 챔피언에게 구명복 착용식이 있겠습니다.
아, 진짜 저 <laughs> 이렇게 우승할 줄 정말 몰랐습니다. 근데 이렇게 우승하고 나니까 정말 너무 좋습니다.
TF 화이팅!
화이팅!